왔다. 왔다!
몇 미터? 아니야.
맞아, 맞아. 사이즈 좋다.
감이 다 됐네.
차고 나간다.
단감이 돼야 될 턱감이 턱감.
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다니까 차고 나가. 캡틴! 캡틴! 사이즈 좋다니까. 와, 이 뭐고?
미시다.
야, 아윤 누나, 119개 이런 게 지금, 어? 나 됐다. 이제 끝났다. 저 들어가 잡니다. 나 이제 들어가 잔다.
오, 살아있어.
잠깐만 빼봐. 그냥 보여줘야지. 나 됐다. 이제 들어가 잡니다. 사이즈 좋죠. 와우.
얼굴 바꾼다, 야. 이거는 멘방 돼갖고. 좀 다리 좀 길어 보이게 해줄게.
응.
하나, 둘, 셋. 아니, 좀 내려봐라, 이거.
아니, 얘가 자꾸 쏘잖아. 쏘잖아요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오케이.
쏘잖아, 쏘잖아.